예, 김태호 피디 좋아요?
당연하죠.
음, 음성 편지 돼요?
음성편 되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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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정말로. 아, 김태호 피디님, 아니 지난번 우리 시상식 이후로 제 두 손 모아서 지금 멘트하고 있거든요. 최고의 요리 비결 들어갔다고 카톡, 카톡이 온 거예요.
예. 오.
광희야, 어, 요리 비결 축하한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답장했거든요.
예.
감독님, 저, 저는 아직도 감독님한테 문자 오는 게 신기하고 너무너무 행복해 이렇게 보냈는데 답장 없으신 거예요.
예. 예, 그, 그 친구는 원래 특징이 보내고 답장을 안 해요.
아, 아니 제가 그 다음 멘트를 준비했는데 저는 언제쯤 감독님이 하는 프로그램 또 나갈 수 있나요?
음.
뭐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.
예, 예. 저랑 같이 나가고 싶다고 얘기 한번 해주세요. 예.
아, 그러니까 아, 저 명수 형이랑 저랑 같이 나가고 싶다고 명수 형이 말하래요.
싸, 싸게 한다고, 싸게 한다고.
싸게 한다고 후려치겠다고. 예. 분명히 그럴 거예요. 제 것만 후려치고 명수 형 거 제대로 봐줄걸요 아마.
<laughs>
예. 같이.
알겠습니다. 지금, 아, 뭐, 틀린 얘기는 아니고요.
예. 그죠?
예, 많이 올랐나 봐요.
아, 많이는 아니에요.
이게 보니까 많이 오르면 많이 안 써요.
아.
저 일이 없어요. 저 일이. 깎기도, 깎기도 뭐하고.
<laughs> 예.
네고왕 관둔다고 할 때 엄마 뭐래요? 기도하시고, 어, 어, 네고왕 관두지 말라고 울부짖으시면서, 어, 아, 예, 예.
기도하시고, 예, 울, 울부짖으시면서 기도했대요. 예. 예. 그래서 최근에 다시 네고왕 하니까 기도 응답 받았다고요. 이 년 만에. 예.
그래요. 예.